예, 안녕하세요. 저는 요번에 그 서울예술단 창작 가무극 뿌리 깊은 나무의 연출을 맡은 오경택이라고 합니다. 서울예술단의 창작 가무극 뿌리 깊은 나무는요, 서울예술단만의 특징인 이제 화려하고 역동적인 안무와 그다음에 박진감 넘치고 웅장하고 또 그다음에 서정적인 창작 가무극입니다. 우리가 저렇게 자랑스러운 문화를 갖고 있구나, 아, 이런 어떤 자부심을 좀 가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. 저희 모든 스태프 그리고 캐스트들이 어, 정말 어, 열심히 준비를 했습니다. 한글의 위대함이나 어떤 업적은 우리가 익히 알고 있지만 그 배경, 왜 그런 일을 했을까라는 그런 부분에 좀 초점을 맞춰봤어요. 그래서 세종대왕님께서 백성을 말 그대로 어여삐 여기셨던 애민사상, 진정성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아름다운 한글을 쓰고 사용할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. 인간 세종의 모습을 표현하고자 노력을 했습니다. 너나들이를 통해서 이렇게 어, 여러분들을 뵙게 돼서 너무나 어, 반갑고요. 다른 또 좋은 작품으로 자주 찾아뵙기로 약속드리겠습니다.
우리 한글이 창제되기까지 우리 세종대왕님께서 백성들을 위하는 마음 이런 거 아마 깊이 새겼다 이런 느낌을 좀 많이 받았고요. 그리고 지방에서 공연을 보기가 좀 어려운데 서울에서 이렇게 국립예술단 단원들이 지방까지 오셔서 이렇게 학생들에게 문화 활동을 해주신 점 정말 감사드립니다.
문화의 날 행사 그런 초청 기, 어, 기회를 통해서 저희가 너무 좋은 공연을 볼 수 있어서요. 많이 많이 자주자주 이런 기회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이런 문화의 날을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